말씀입니다. 일 절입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요한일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습니까? 우리에게 자격이 있었나요? 아니죠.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한 사랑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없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알지 못하죠. 일 절 하반절입니다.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하나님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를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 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일 절과 이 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반복하여 강조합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살아야 되겠습니다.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지금 현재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고 또 이 세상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과 다르지 않죠. 겉으로 볼 때 그들과 구별된 특별한 모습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그가 나타나시면 이라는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가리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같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처럼 우리도 신령한 모습으로 변화될 거라는 거죠. 그때에는 우리가 이 세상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존재가 된다는 것을 눈으로 확인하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비록 이 세상에 살고 있고 주님의 약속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주께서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이 세상은 완전히 변화될 것이고 우리 또한 변화될 거라는 겁니다. 이 소망을 그리스도인들은 가지고 있죠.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를 분명히 알고 있다면, 그리고 이 소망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지금 현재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삼 절은 말합니다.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이 땅에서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삶, 더러운 죄악의 길로 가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자신을 깨끗하게 하는 삶을 추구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죄를 멀리하고 의로운 길을 간다는 얘기죠. 사 절입니다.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거죠. 죄는 불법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다는 것은 곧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행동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오 절을 말합니다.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죄가 없으신 분으로 이 땅에 이천 년 전에 오신 것은 우리 죄를 없애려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죄 사함을 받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가 깨끗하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육 절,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는 것은 곧 우리가 그와 연합한다는 것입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능력을 행하실 때 우리는 죄악의 길이 아니라 죄를 멀리하고 죄를 거부하고 죄의 길이 아닌 의의 길로 가게 된다는 얘기죠. 실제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마음이 충만해지면 이전에 생각했던 죄악된 생각, 죄악된 말, 죄악된 행동은 멀어지게 됩니다. 그러한 것들을 생각하지도 않고 거들떠 보지도 않게 됩니다. 그들, 그, 그전에는 늘 죄악의 주변에서 서성거렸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 충만하면 죄악된 생각 자체가 나지 않고 멀어지게 되는 거죠. 그것이 주님 안에 거하는 사람의 마음이고 삶의 특징이라고 하겠습니다. 결국 우리가 죄와 상관없는 삶을 살 수 있는 비결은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고 주님이 온전히 우리를 지배하고 다스리시는 것입니다. 내 능력으로 죄를 이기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를 이기고 죄로부터 승리하게 되는 거죠. 칠 절입니다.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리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죄사함을 받고 주 안에 거하는 삶을 시작한 사람은 벌써 삶의 길이 이전과는 완전히 달라지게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소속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는 우리에게, 우리가 마귀에게 속했지만 이제는 주님께 속해, 속한 자가 되었기 때문에 삶의 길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한 자죠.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한 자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나타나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구절 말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하나님께로 난 자, 다시 말하면 성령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자는, 생명을 얻은 자는 그 하나님의 생명이 그의 안에 강력하게 역사하기 때문에 죄와는 거리가 먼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본질적으로. 십 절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분명히 다르다는 얘기죠. 하나님의 자녀들은 의를 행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자로서 하나님께 속한 자이지만 마귀의 자녀들은 의를 행하지 않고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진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와 사귐이 있는 믿음의 사람들은 삶이 다를 수밖에 없다. 그 얘기를 합니다. 진짜 예수님을 믿느냐, 진짜 그와 영적인 사귐이 있는 사람이냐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의문이 들지요. 왜냐하면 실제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생명을 얻었지만 여전히 우리가 죄의 유혹을 받습니다. 또 죄에 넘어집니다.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 죄를 짓지 않고 죄와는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면 좋겠지만 현실에서는 그러지 못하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가? 마귀의 자녀인가? 하나님께 속하지 않는 자인가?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되는데, 우리가 요한일서 일 장 팔 절 이하에서 이런 말씀이 있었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나는 전혀 죄가 없습니다. 나는 죄악된 생각조차 하지 않습니다. 나는 오직 의로운 생각, 의로운 삶만 살아갑니다. 이렇게 말한다면 그는 오히려 거짓말쟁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다시 말하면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늘 죄의 유혹을 받고 죄에 넘어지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일 장 구 절에 뭐라고 말하느냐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우리가 죄에 머물러 있지 않고 의를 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도우십니까? 죄를 회개함으로 사함을 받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죄악의 길로 가지 아니하고 오히려 의의 길로 갈 수 있는 비결은 죄를 지었을 때 죄를 자백하는 것, 죄를 회개하는 것, 그것이 믿음의 사람들이 죄의 길이 아니라 의의 길로 가는 비결이라고 하겠습니다.
일 장 십 절에도 말하죠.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어떻게 보면 일 장 팔 절에서 십 절의 말씀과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삼 장 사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이 서로 반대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진정으로 우리가 죄를 싫어하고 죄를 미워하고 죄를 멀리하게 되는 것은 우리가 전혀 죄의 유혹을 받지 않고 죄에 대한 관심과 생각이 전혀 없기 때문에 의로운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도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삼 장 칠 절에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철저하게 죄를 회개함으로 죄와 싸워 이기게 되고 계속된 죄의 회개로 말미암아 죄를 미워하고 죄를 멀리하고 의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된다는 것. 그런 의미에서 진정한 회개, 철저한 회개, 계속적인 회개가 우리가 죄를 멀리하고 의로운 삶을 살아가도록 만들어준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되겠습니다. 주님과 깊은 사귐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온전히 지배할 때 우리는 죄는 멀어지고 죄는 생각나지 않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까, 그 생각으로 우리의 마음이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더 강력하게 살 것을 촉구하는 말씀이라고 하겠습니다. 정말 하나님께 속한 자냐? 하나님의 자녀냐? 그렇다면 의를 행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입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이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주님의 명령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 편지를 통하여 이 말씀을 듣는 성도들이 그래, 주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말씀을 따라 서로 사랑하는 삶을 실천해야 되겠다라고 다시 새롭게 결단하도록 촉구하는 말씀이라고 하겠습니다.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이 마지막 때 그리스도인들이 실천해야 하는 삶이라는 것을 오늘 결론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서로 사랑하라는 거죠. 형제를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진정한 믿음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서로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